문을 부수고서라도 들어가라는 말을 누구한테 들었습니까?
그건 대통령이 말씀하신 겁니다.
대통령이 말씀하셨다고요?
예.
여러 사람이 말한 걸 짬뽕한 겁니까? 증인은 인원, 요원, 사람 뭐 여러 가지 혼동된 용어를 본인 스스로 사용을 했습니다. 동기가 어땠든지 간에 맞죠?
예, 인원 쓰기도 하고 요원 쓰기도 했습니다.
예, 예. 근데 분명히 대통령님으로부터 의원을 끌어내라, 국회의원을 끌어내라는 명시적인 단어를 들었습니까? 그건 못 들었죠. 그렇기 때문에, 잠깐만요.
제가 자수 썼을 때
그렇기 때문에 증인이 받은 조서에 보면 그렇게 이해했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못, 그 단어를 못 들은 건 맞죠. 그, 그리고 어, 대통령과 통화한 시간이 공공 시 삼십 분인데 공공 시 삼십육 분에 증인과 통화한 김현태 단장은 증인으로부터 그런 지시를 받은 적이 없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걸로 보면 증인은 대통령으로부터 그런 지시를 받은 것이 없는 것으로 보이고, 또한 어, 김현태 증인 앞선 증언에서 뭐라고 했냐면 소화기 공격을 받은 직후 백오십 명이 넘으면 안 됐는데 들어가면 안 되나라고 또 들어갈 수 없겠나, 장관이 이렇게 혼잣말을 하는 걸 드러냈지. 아, 곽종근 사령관이. 아니요, 이거 대통령 <laughs> 국방장관이 하신 말입니다. 네. 네. 사령관이 그렇게 하는 얘기를 들었다는 겁니다. 네, 저 김현태 단장, 저, 단장이. 그래서 국회의원이라는 말은 포함되지 않았다고 하는데 김현태 단장이 거짓말할 이유는 없잖아요.
그거는 명확하게 김현태 단장이 오늘 오전에 하면서 이제 그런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분명히 김현태 단장하고 제가 거기에 대통령입니다 뭐 이런 말은 분명히 안 했습니다. 그래서 뭐 그 현장에 있을 때는 몰랐을 거고 제가 대신에 국회의원 뭐 백오십 명 끌어내고 뭐 하고 이런 부분들을 논의하는 과정에 있었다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김현태도 안 된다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저는 그 김현태 단장과 그런 논의를 했었고 그런 얘기를 논의한 사실이 있었습니다. 다만 김현태 단장이 어떤 기억을 가지고 그렇게 얘기하는지 모르겠는데 전 그 논의하고 해서 중지시킨 게 분명합니다.
좀 더 사실관계가 맞는 것은 김현태 단장은 구체적으로 진술을 하고 있고, 증인은 어, 여러 가지 진술이 번복되는 과정에서 이해했다는 과정, 이해했다고 하거나 다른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오히려 김현태 단장은 아무런 동기 없이 진술하기 때문에 더 정확하다고 보이기 때문에 묻는 말입니다. 국회의원 백오십 명이 넘으면 안 된다. 본회의장 문을 부수고서라도 안으로 들어가 국회의원들을 밖으로 끌어내라. 이거 누구 지시입니까? 누구로부터 이런 지시 받았습니까?
그 대통령의 장관, 김용현 전 장관이 저한테 지시하면서 그런 내용 나왔던 워딩들입니다.
본회의장을 무수, 문을 부수고서라도 안으로 들어가 국회의원을 밖으로 끌어내라. 이게 김용현 장관 지시입니까?
아닙니다. 그건 앞에 대통령이 워딩에 세 마디 속에 들어가 있고 김용현 전 장관은 국회의사당 안에 들어가서
그럼 여러 사람 지, 여러 사람이 말한 걸 짬뽕한 겁니까?
그게 지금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상현 난 얘기한 거 칠공칠 얘기한 거 대통령 얘기 이 게시가 한꺼번에 한꺼번에 써져 있어가지고 제가
계속 묻겠습니다. 그, 고, 잠깐만요. 계속 묻겠습니다. 대통령님 지시다. 문짝을 도끼로 부수고서라도 안으로 들어가서 다 끄집어내라. 전기라도 차단하라. 이런 지시를 누구로부터 받았습니까? 대통령으로부터 이런 지시 받았습니까?
제가 대통령님께서 지시받은 세가, 세 마디의 워딩 그대로 말씀드렸고 김용현 전 장관이 국회의원 그 사당 들어가서 인원을 끌어내라는 내, 내용도 다 받았습니다. 그 내용이 일여단장한테 스피커폰으로 가고 저기 칠공칠 단장에게 전화로 하는데 이 내용이 그 많은 상황과 내용이 한꺼번에 거기에 써져 있습니다.
아니, 지금 제가 묻는 것은 증인, 증인 잠깐만요. 그게 상황이 마이크로 전파된 걸 묻는 게 아니라 워딩을 묻는 겁니다. 문짝을 도끼로 부수고서라도 안으로 들어가서 다 끄집어내라. 전기라도 차단하라. 이런 말을 누구로부터 들었습니까?
그 앞에 부분은 앞에 부분 저기 끄집어내라 하는 부분들은 저 대통령 워딩 말씀에 들어가
문을 부수고서라도라는 말을 누구, 누구한테 들었습니까?
예?
문을 부수고서라도 들어가라는 말을 누구한테 들었습니까?
그 대통령 말씀하신 겁니다.
대통령이 말씀하셨다고요?
예. 제가 그래서 의결 정족수가 아직 채워지지 않은 것 같다. 빨리 국회 문을 부수고 들어가서 안에 있는 인원들을 밖으로 끄집어내라. 이게 제가 십이월 십일 국방위원회 증언했던 제 워딩 그대로고 지금까지 그 말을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잠깐만요. 그 당시에 의원이라고 명확히 했습니까? 인원이라고 했습니까?
국-, 인원을 끄집어내라고 제가 국방위에서 얘기했습니다.
그거를 이제 의원으로 본인이 인식한 거죠. 그 다음에 전기를 차단하라는 말은 누가 했습니까?
전기 차단하는 것은 제가 얘기했습니다.
다른 사람부터 지시받은 건 없는 거죠.
그, 그, 그거는 그, 제, 그, 저 김용현 전 장관이나 대통령 얘기하신 게 아니고 그 상황에서 그 방법을 찾다 보니까 그럼 거기 지통 논의에서 야, 그러면 전기를 차단하는 방법도 있냐 하는 논의 과정들이 얘기했던 들이 전파된 것이고 그것도 안 된다고 해서 멈춰서 끝난 겁니다.
음. 그럼 문짝을 도끼로 부수라는 도끼 얘기는 누가 하신 겁니까?
도끼 얘기도 분명히 제가 십이월 십일 말씀드렸는데 저는 분명히 도끼는 기억 없다 그랬습니다.
기억 없습니까?
문, 문을 빨리 부수고 들어가서 이렇게 저는 워딩을 했는데 어느 순간 보니까 언론 보도에 거기에 도끼자가 들어가 있었습니다.
알겠습니다. 이게, 이게 도끼가 잘못된 거고 이 공소장은 명백히 잘못되어 있는 거네요.
제가 도끼는 제가 분명히도 공소장에도 그렇고 거기 국방위도 그렇고 지난번 십이월 사일 때도 그렇고 도끼는 제가 발언하지 않고 제 기억이 없습니다 라고 말씀.
저 결론을 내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공소장에 있는 내용은 여러 사람의 말과 증인이 직접 한 말이 혼합되어 있는 것이고 일부 사실과 다르다.
독, 도끼라는 말은 분명히 제가 아니라고 의사표현을 분명히 공소장에도 얘기했고 국회의원 할 때도 아니라고 얘기했습니다.
맞죠?
도끼는 기억이 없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이런 이슈들을 보게 되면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이유는 제가 지난 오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정부가 주목하고 있는 K푸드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끝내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렇게 정부가 정책으로 밀어주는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정보에 민감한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K푸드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나에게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지를 생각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이런 이슈들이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들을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제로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했고 여기 보시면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K푸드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한성기업 딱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하게 얼마에 사야 하는지, 그리고 어느 정도 올랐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렸었는데 결과가 어떻게 되었죠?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오월 이일에 문자로 이 한성기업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주가가 이렇게 두 배 넘게 급등이 나왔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한성기업으로 수익을 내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정부가 집중적으로 밀고 있는 산업이 해외 건설 시장이고 그 중에서도 K신도시에 대한 관심도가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관련 종목들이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그 중에서도 정부가 가장 핵심적으로 밀어줄 것으로 예상되는 K신도시 대장주 한 종목에 돈이 몰릴 것이다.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지난번과 똑같이 저에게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부가 강력하게 추진할 것으로 예상되는 K신도시 정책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공일공 사사공육 팔팔칠공 번으로 저에게 지난번처럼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공일공 사사공육 팔팔칠공 번으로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